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어, 썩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기 위해서 삼성전자 목표 주가가 하향 조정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올해 초까지만 해도 사실 목표 주가가 거의 십삼만 원 이 정도 선이 많았었는데 아무래도 주가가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목표 주가도 하향 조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하나금융투자랑 하이투자증권 이렇게 두 군데의 의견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하향 이유를 들어보면 사실 뭐 그렇게 특별할 건 없습니다. 일단 하나금융투자는 십일만 천원에서 십만 천원으로 만 원 정도 하향을 했는데, 비메모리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세트 제품인 메모리 반도체 출하 제한 우려를 그 이유로 들었습니다. 어, 이거를 제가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을 예를 들면요, 이 스마트폰에는 비메모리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가 어, 골고루 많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핵심 두뇌라고 할 수 있는 모바일 에이피는 비메모리 반도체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빛을 디지털 신호로 변환시켜주는 이미지 센서 역시 비메모리 반도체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런데 모바일 에이피에서 에이피는 어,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의 줄임말이거든요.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안에는 씨피유, 지피유, 비디오 처리 장치, 오디오 처리 장치, 모뎀, 보안칩, 뭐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은 기능이 이 에이피 안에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씨피유와 지피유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어, 이 작은 칩에 그 모든 기능을 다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공정 난이도가 굉장히 높죠. 현존하는 최고 난이도가 오 나노인데, 어, 고급형 에이피는 오 나노에서 생산이 됩니다. 그리고 저가형 에이피는 칠 나노에서 생산이 되죠. 그런데 칠 나노 이하 공정부터는, 어, 이유브이 노광기라는 정말 엄청난 고가의 장비가 필수인데, 이 장비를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전 세계에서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일 년에 만들 수 있는 장비 수도 몇십 대에 불과하죠. 스마트폰이 점점 고성능화되면서, 어, 자연스럽게 칠 나노, 오 나노 공정을 많이 필요로 하게 되는데, 사실 이 정도 공정을 소화할 수 있는 기업이 TSMC와 삼성전자 딱 두 군데밖에 또 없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공장을 풀 가동해도, 어, 수요량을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됐죠. 비단 에이피뿐만 아니라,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사 차 산업혁명이 본격화가 되면서 반도체 수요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요즘 자동차만 해도 옛날에는 없던, 어, 반자율주행 기능이 대부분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인간의 역할을 기계가 대신할수록, 어, 당연히 반도체 수요량은 급격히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공장은 한정되어 있는데 이렇게 각 분야에서 엄청난 수요량이 밀려 들어오니까 공장을 백 퍼센트 풀가동해도 비메모리 반도체를 제때 공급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비메모리 반도체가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자연스럽게 세트 상품인 이 스마트폰의 판매량이 감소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삼성전자는, 어, 스마트폰 글로벌 점유율 세계 일 위란 말이죠. 스마트폰에서 일 차적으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메모리 반도체가 또 있죠. 모바일 에이피가 처리할 데이터를 임시로 저장하는 장치가, 어, 바로 엘피디디알 메모리인데 이게 바로 메모리 반도체에 해당이 됩니다. 모바일 전용 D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어, 삼성전자는 D램 점유율 또 일 위죠. 뿐만 아니라 반영구적인 저장 공간인 낸드플래시 역시, 어, 스마트폰에 탑재가 됩니다. 특히 고성능 스마트폰일수록 용량이 커지게 되죠. 한마디로 비메모리 반도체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스마트폰의 판매량도 줄 수밖에 없고, 스마트폰의 판매량이 줄면 메모리 반도체의 판매량도 덩달아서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투자증권에서는 십만 원에서 구만 이천 원으로 하향 조정을 했는데 이유를 보면 글로벌 유동성 증가세 둔화와 미 아이에스엠 제조업 서비스업 지수 하락 예상. 이 중에서 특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유동성 증가세 둔화죠. 이걸 한마디로 표현하면 테이퍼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요즘 기사에서 테이퍼링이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되고 있죠. 이 테이퍼링이 뭐냐면요, 양적 완화를 점진적으로 축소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양적 완화가 뭐냐? 어, 작년에 바이러스 사태로 경제가 거의 초토화가 됐었잖아요. 경기가 워낙에 안 좋으니까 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돈을 엄청나게 풀었었죠. 자, 이렇게 달러를 풀면, 어, 시중에 돈이 많이 유통이 되니까 유동성이 풍부해집니다. 유동성이 풍부해지면 당연히 그 돈이 주식시장으로 많이 유입이 됩니다. 그래서 작년에 실적이 안 좋았는데도 유동성이 남아도니까 그 힘으로, 어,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자, 그런데 뭐든지 과유불급이라고 했습니다. 너무 지나치면 또 거기에 따른 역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이쯤에서 양적 완화를 조금 축소해야 되지 않냐, 그런 얘기가, 어, 요즘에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시중에 돌고 있는 돈을 다시 걷어들이겠다는 얘기니까 어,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이 자체로 굉장히 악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금융투자에서는 어, 삼성전자 자체의 문제에 좀 초점을 둔 거고, 하이투자증권은 외부적인 요인에 어, 더 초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뭐 마찬가지죠. 이유가 거의 똑같습니다. 업계 전반의 D램 투자 확대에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가격이 하락할 수 있다. 아무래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는 어, 메모리 반도체 의존도가 훨씬 높기 때문에 더 큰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이건 삼성전자에게도 어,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일월부터 오월까지 외국인의 매매 동향을 보니까 어, 단 한 번도 순매수를 한 적이 없습니다. 일월에는 무려 사조 사천억을 순매도를 했었고, 이, 삼, 사월에는 그나마 조금 덜하다가 다시 오월 들어서 거의 사조 원 가까이 순매도를 했죠. 반면에 개인들은 순매수세를 많이 보여줬었고, 어, 기관도 마찬가지로 좀 많이 팔았었죠. 특히 연기금이 정말 미친 듯이 순매도를 했었습니다. 정말 많은 투자자들 분노케 했던 그 연기금 rebalancing 때문에 그랬었죠. 작년에 국내 증시가 많이 오르니까, 어, 포트폴리오가 규정치를 조금 벗어나게 된 겁니다. 도대체 무슨 근거로 그런 기준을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어, 어쨌든 지금 기준치를 보면 국내 증시보다는 해외 증시에 더 큰 비중을 두고 있거든요. 자산 규모 대비 몇 프로 이상은 뭐 국내 증시에 투자할 수 없다, 이런 규정이 있는데 주가가 많이 오르니까, 어, 자연스럽게 이 금액이 넘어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법을 바꾸지 않는 이상에는 강제로 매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연기금이 특히 삼성전자를, 어, 굉장히 많이 매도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기관이랑 외국인이 정말 미친 듯이 팔아치우니까, 어, 사실 개인이 아무리 매수를 해도 이걸 당해낼 수가 없었죠, 사실. 어, 근데 여러분 너무 신경 쓰실 필요가 없는 게, 어, 목표 주가가 다 맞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올해 초에 주가가 최고점 찍었을 때, 어, 뭐 십삼만 원, 심지어 십사만 원까지도 목표 주가가 나왔었는데 실제로는, 어, 정반대로 흘러갔었죠. 목표 주가라는 게, 어, 딱 맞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아무리 전문가라도 수많은 변수를, 어, 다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냥 참고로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차피 장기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주가가 조금 빠지면 오히려 싸게 추매를 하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접근하시면 뭐 그렇게 큰 스트레스는, 어, 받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걱정되는 것은 좀 늦게 들어오신 분들 있죠. 어, 지금 손실 보고 계신 분들, 아마 고점에 들어오신 분들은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어차피 삼성전자는 어, 길게 보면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적금 붙듯이 어, 꾸준히 매수를 하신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큰 수익으로 어, 돌아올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믿고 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어, 좋은 날 올 겁니다. 그럼 힘내시고요. 어, 오늘 하루도 성투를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